지수함수의 극한. 우리가 이제 지수함수의 극한은 함수의 모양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잖아. 따라서 지수함수는 어때? 단조함수잖아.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이 없어. 그러니까 밑이 1보다 큰 경우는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0하고 1 사이면 감소함수야. 그래서 우리가 극한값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 로그함수의 극한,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지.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야. 그 다음에 밑이 0하고 1 사이면 감소함수야. 따라서 극한은 우리가 그래프를 쉽게 읽으면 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자연로그, 아니 무리수 2를 살펴볼 건데, 무리수 2에 대한 정의는 뭐야? 1 플러스 0의 무한대 제곱으로 기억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a랑 a랑 서로 역수관계 있으면 되고, 그래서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에 대한 극한값이 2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표현 방법은 어떻게 표현하겠어? 그러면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도 쓸 수 있겠지. 1 플러스 x분의 1에 뭐야? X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지. 똑같은 말이야. 그 다음에 밑이 2인 로그를 뭐라고 한다? 자연 로그라고 하지. 밑이. 그래서 lnx 이렇게 표현하면 돼. lnx도 어차피 로그니까 밑이 2인 로그일 뿐이니까 로그에 대한 성질은 그대로 가져요. 그 다음에 2의 정의를 이용한 지수 로그 함수의 극한은 여기 보면 x의 ln 1 플러스 x는 1이야. 이거는 그 이유가 x분의 1 ln 1 플러스 x인데 x분의 1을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올려주면 이거 자체가 지금 2에 대한 정의죠. 그래서 ln 2니까 1이야. 그 다음에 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1도 1이야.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를 치환하면 돼. 이거를 t라고 놓으면 2x제곱 마이너스 1을 t라고 놓으면 2x제곱은 뭐야? 1 플러스 t가 되고 x는 ln 1 플러스 t가 된다고. 따라서 이 x 대신에 뭐가 들어가? ln 1 플러스 t, 그 다음에 분자가 t야. 그럼 얘랑 서로 역수관계 있지? 그러니까 1분의 1이니까 똑같이 1이야. 그 다음에 밑이 a인 로그는 얘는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ln 얼마? a분의 ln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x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얼마야? 1이잖아. 그래서 ln a분의 1이야. 같은 방법에 의해서 a를 또 t라고 치환하면 a랑 역수관계 있어요. 그래서 ln a가 되겠다.
지수함수와 지수함수의 도함수는 우리가 밑이 2인 지수함수는 미분해도 똑같아. 알겠지? Ax제곱 미분하면 ax제곱 곱하기 lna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lnx 미분하면 x분의 1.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외울 필요 없지. 얘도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a의 x는 ln a분의 lnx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얘가 x분의 1이잖아. 그래서 x ln a분의 1이야. 보자. 유형 1번 지수함수의 극한. 지금 꼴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우리가 다항함수에서는 차수 보듯이 얘는 밑이 큰 게 커져. 훨씬 커. 영향이 커. 그래서 얘랑 얘랑만 비교하면 되겠지. 그래서 답이 얼마야? 3이야. 그 다음 유형 2번 336번 보자. 여기는 limit x가 1로 갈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2에 빼기는 뭐야? 이렇게 나누기로 쓸 수 있잖아. 절대값 이렇게 같이 써주고 여기가 뭐가 되지? x세제곱 마이너스 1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인수분해가 되지. 얘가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고 분모도 x 마이너스 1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돼. 그러면 이 두 개가 약분되겠고 그 다음에 limit x가 어디로 가? 1로 가지. 그럼 얘는 어디로 가? 3으로 가고 얘는 2로 가지. 따라서 로그 2에 얼마야? 3분의 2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2에 2 빼기 로그 2에 3으로 계산할 수 있지. 요건 1이야. 그래서 1 빼기 로그 2에 3. 답은 2번이 되겠다. 다음 유형 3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 얘는 2에 대한 정의야. 2. 무리수 2에 대한 정의. 그러면 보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3x에 여기에 뭐가 오면 좋겠지? 얘의 역수가 오면 좋겠지? 그러니까 3x분의 1을 일단 적고 여기 보니까 어때? 원래는 x분의 2가 있지? 그러면 3은 3이 아니라 뭐가 되지? 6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X분의 2제곱 되려면 6제곱이 돼야 되지? 따라서 이거 자체가 지금 뭐에 대한 정의지? 2에 대한 정의지? 그래서 얘는 뭘로 나와? 2의 6제곱이 되는 거야. 그 다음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마이너스 2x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플러스 마이너스 2x 이렇게 적으면 돼. 그럼 여기가 뭐가 오면 좋겠지? 마이너스 2x분의 1이 오면 돼. 그때 원래 뭐가 있어? x분의 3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얼마야? 얘도 6이 오면 되겠지.
그래. 그러면 얘는 2의 마이너스 6제곱이야. 둘 다 k 똑같죠? K가 얼마 들어가? 6이 들어가겠지. 답은 5번이야. 유형 4번. 얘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또 다른 2의 표현 방법이지. 표현 양식이지. 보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에 1 플러스 x분의 1. 요거는 여기 안에를 조금 간단하게 한번 해주자. 이 부분은 통분을 하게 되면 x분의 얼마야? x 플러스 1이고 곱하기 얘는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2가 되겠지. 곱하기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3이 되겠고 마지막에는 뭐가 돼? 2x분의 얼마? 2x 플러스 1이 돼. 그럼 약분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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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그럼 뭐만 남지? x분의 2x 플러스 1이 남지. 얘는 얼마야? 2 플러스 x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기에 다시 대입을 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 괄호 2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2x제곱이지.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을 분배 법칙하면 1 플러스 2x분의 1의 2x제곱이지. 서로 역수관계 있지? 그지? 얘도 뭐야? 2가 되는 거야. 답은 3번. 알겠니? 1 플러스 0의 무한대 제곱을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 유형 5번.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x 플러스 1 3분의 ln 루트 x 플러스 3이야. 얘는 0으로 보내려고 해. 그러면 x 플러스 3을 t라고 치환하면 t는 어디로 가지? 0으로 가지? 그럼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분모가 t야. 그 다음에 ln 루트 얼마니? T 플러스 1이지. X가 t 마이너스 3이니까 거기 4를 더하면, 그럼 얘는 지금 무슨 꼴이냐 라고 했을 때 익숙하게 바꿔볼게요. 분모가 t 그대로 쓰시고 얘는 ln 1 플러스 t의 몇 제곱이야? 2분의 1제곱이지. 그럼 2분의 1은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알겠지? 이건 뭐야? 1이죠. 1. 따라서 이건 답이 2분의 1이야. 답은 4번.
다음 6번. 얘도 마찬가지야. 밑이 이번에는 a인 거야. 바꿔주면 돼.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3에 4분의 4 플러스 x가 되겠지. 얘는 바꾸면 어떻게 돼? 1 플러스 4분의 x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x가 0으로 갈 때 로그 3에 1 플러스 4분의 x에 여기 x분의 1인데 이걸 이쪽으로 올려주라고 해. 알겠지? 그러면 여기가 4분의 x니까 역수가 와야 되니까 4가 오고 얼마가 와야 돼? 4분의 1이 오면 되겠지? 그럼 얘는 뭐야? 2지, 2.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돼? 로그 3에 2에 4분의 1제곱. 맞지? 그럼 4분의 1은 앞으로 나가고 로그 3에 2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 알겠어? 뭐 이걸 뭐 밑이 2 로그로 바꾸면 어떻게 돼? 4분의 1 ln 3분의 1 이렇게 적어주면 돼. 알겠지? 다음 유형 7번 x분의 2x제곱 마이너스 1의 극한값도 0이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3x 곱하기 2에 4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분해를 해놓고 여기 얼마 있어야 돼? 3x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 1이 되겠지? 그러면 3x를 이쪽에 나눠주고 여기는 뭐가 와야 되지? 4x가 와야 되지? 4x 나눠주고. 그럼 얘도 1이고 얘도 1이지? 그럼 답이 얼마야? 그렇지, 4분의 3이야. 답은 2번이야. 다음 유형 8번 x분의 ax제곱 마이너스 1의 꼴은 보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x제곱 얘를 분해를 해볼 거야. 분해를 해보자. 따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x제곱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 빼기 1이 있어야 되지. 플러스 1 해주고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분해를 할 거야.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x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빼기 x분의 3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 요렇게 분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얼마야? 얘는 1이죠. 요건 얼마야? 이건 얼마지? 요 값이 얼마야? 요 값은? ln a야. 그러면 얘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 그럼 얘 플러스하고 얘를 이쪽에 줘버려. 알았니? 그러면 이 값 자체가 뭐가 돼? ln 3이 돼. 따라서 얘는 뭐야? 1 플러스 ln 3이 돼. 알겠지? 답은 그래서 5번이야. 유형 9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제곱 마이너스 1분의 루트 ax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2야. 지금 분모가 0으로 가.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지. 그럼 0 대입하면 루트 b 마이너스 1이 0이 되므로 b는 얼마야? 1이지. 그럼 b 대신 1을 대입하는 거야. 알겠지? 1을 대입했어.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바꿔줄 거야. 어떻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거부터 하자. 2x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루트 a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잖아. 여기 얼마 있어야 돼? X가 있고 여기 x 해두자고. 그럼 여기에 대한 극한값은 얼마야? 1이잖아. 1. 그럼 얘는 뭐야? 꼴이? 0분의 0꼴이지. 0분의 0꼴을 해결하기 위해서 루트 있으면 뭘 한다? 유리화하겠지. 루트 ax 플러스 1 플러스 1 똑같이 해주면 어때? 여기 분자 한번 볼까? 정리하면 어떻게 돼? Ax 플러스 1에서 1을 빼줘. 그러니까 ax만 남겠지. 그럼 0분의 0꼴 사라지겠지. 그러면 분자는 뭐가 돼? A만 남을 거고 분모. 지금 분모에다가 x 대신 0 대입하면 얼마가 돼? 2가 되겠죠. 이게 2야. 그럼 a가 얼마가 되지? 4가 돼. 따라서 지금 a, b의 값을 모두 구했어. A가 얼마야? 지금 4고 b가 아까 얼마였지? 1이었죠. 그래서 답은 3이야. 5번. 다음 유형 10번. 지수 로그 함수의 극한의 도형의 활용이라고 주어졌네. 375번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2x제곱 위의 점 P와 A 0,2, B 0,1, C 3,1에 대하여 두 삼각형의 넓이를 각각 S1, S2라고 하자. 점 P가 곡선을 따라 한없이 B에 가까워졌을 때 이걸 식으로 한번 써봐. 이렇게 쓰면 돼. 있는 그대로 쓰면 P가 어디로 간다고?
한없이 b에 가까워진다라고 하는 거야. 이때 뭘 구하라고? S2분의 S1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라. 여기 한번 이제 바꿔볼 거야. P의 좌표를 지금 뭐라고 둘 거야? X, 2의 x제곱이라고 둘 거야. 그럼 P가 B로 간다는 얘기는 X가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 0으로 간다 그런 뜻이야. 그러면 이제 S1과 S2를 모두 뭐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야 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는 거야. S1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자. S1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AB잖아. AB의 길이가 얼마야? 2-1이지. 그 다음 높이가 얼마야? X죠. 요게 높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S2 한번 구해보자. S2는 2분의 1 곱하기 얘를 지금 밑변으로 보는 거야, 이거. 그럼 얼마야? 3이, 뭐? 3이죠. 그 다음에 높이. 높이는 뭐야? 2x제곱에서 2를 빼주면 되잖아. 그러지? 이걸 대입할 거야. 그럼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S1은 2분의 1 x 곱하기 2-2고 분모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2의 x제곱 마이너스 1이 돼. 그럼 2분의 1이 둘이 약분되겠고 여기 보이죠? 보이죠? 1이지? 그럼 답은 뭐야? 3분의 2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다음 유형 11번 지수로그 함수의 연속이라고 했네. X는 어디에서? 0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거든. 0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당연히 극한값, 이게 연속이라는 거 뭐야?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되잖아. 써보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a 플러스 3x가 뭐가 돼야 돼? B가 돼야 돼. 지금 꼴이 분모가 어디로 가지? 0으로 가지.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그러면 a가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1이, ln 1이 0이니까요. A가 1이야. 그럼 모양이 만들어졌죠. 여기가 3이 있어야 되고 3 곱해주면 되겠지. 3x분의 ln 1 플러스 3x가 얼마야? 1이잖아. 그래서 b가 얼마가 되지? 3이 돼, 3. 3이야. 따라서 답이 얼마야? 4.
다음 유형 12번 지수함수의 도함수. Fx가 5x제곱 곱하기 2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에 대해서 f'0의 값을 구하라. 미분하라는 얘기죠. 미분해서 0 대입하라는 거니까 도함수를 먼저 구하자. 크게 보면 뭐야? 곱의 미분이지. 그지? 5의 x제곱 미분하면 뭐야? 5x 빼고 곱하기 ln5야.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6x 제곱이 되겠지. 여기에 이제 x 대신에 0을 대입할 거야. 그럼 0 대입하면 5의 0제곱 ln 5 곱하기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5의 0제곱 얘는 0이면 0이 되겠네. 그럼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ln 5 이렇게 정리되겠다. 답은 1번. 다음 유형 13번 로그함수의 도함수. X가 양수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xlnx에 대하여 일단 여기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야. X가 1로 갈 때 여기가 fx제곱 마이너스 f1이거든. 그럼 분모에 뭐가 와야 돼? 분모에 x제곱 마이너스 1이 와야 돼. 그러니까 다시 돌려주고 원래 있던 x-1로 나눠주면 돼. 그럼 여기서부터 a까지가 뭐에 대한 정의지? f'1에 대한 정의지? 그 다음에 얘는 약분돼. x 플러스 1이죠. 1 대입하면 얼마? 2. 2 f'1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이제 f'(x를 구하기 위해서 구해봐. 곱의 미분이지. 앞에 거 미분하면 1이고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뭐가 돼? x분의 1이지. 따라서 lnx 플러스 1이네. 여기에다가 얼마를? 2를 대입하면 돼. 1. ln 1이 얼마야? 0이니까 1이죠. 그럼 얘는 답이 얼마야? 2가 돼. 다음 유형 14번 지수 로그 함수의 미분 가능성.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거든. 그럼 1보다 작은 쪽은 bx의 제곱 플러스 2라는 함수를 1보다 클 때는 ln ax를 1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일단 미분 가능하면 어때? 연속이지? 연속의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1 대입하면 b 플러스 2는 ln a와 같아야 돼. 이게 연속에 대한 성질이야. 그 다음 미분 가능성은 어때? 왼쪽 미분에서 1, 오른쪽 미분에서 1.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돼? 2bx가 되겠지. 여기다 1 넣으면 2b가 돼. 그 다음 오른쪽 미분하면 ln ax 미분하면 얼마인지 알아?
그렇지. Ax분의 A야. Ln fx, fx분의 f'x야. 이게 ln fx라고 해. 그러면 fx분의 f'x라고. Ln fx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Fx분의 f'x야. 따라서 ax분의 ax 미분하면 a야. 알겠어? 그 다음 1에서니까 1 대입하면 얼마가 돼? 이거 자체가 1이 되겠지. 따라서 b가 2분의 1이야. B 2분의 1을 대입하면 ln a가 2분의 5야. 그럼 a는 얼마니? 2의 2분의 5제곱. 알겠니? 그러면 답이 이렇게 써주면 돼. A는 2의 2분의 5제곱, 그 다음에 b는 2분의 1이야.